존경하고 사랑하는 포항시민 여러분, 포항 북구 국회의원 김정재입니다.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경자년 새해에는 우리 포항이 대도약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. 포항지진특별법 제정을 계기로 지진의 아픔에서 벗어나 새롭고 희망찬 내일을 꿈꿀 수 있는 새해가 되기를 희망합니다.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역시 기울어진 부분을 바로잡고 불공정을 공정으로, 비정상을 정상으로 바꿀 수 있는 대변혁의 원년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저 김정재도 항상 편안하고 친절한 국회의원으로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. 포항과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봄 우리 포항과 대한민국의 희망의 싹이 움트길 바라며 경자년 새해 포항시민 여러분 가정에 힘찬 기운과 기쁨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